오늘은 현대이지웹에서 제작한 영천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. 한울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는 경북 영천에 위치해 있으며 홈페이지를 찾아오는 고객들에게 회사 소개, 제품 소개 등 다양한 정보를 드리고자 홈페이지를 제작하였습니다. 첫 메인 화면입니다. 제품 사진을 첫 페이지에 넣어 자동으로 넘어갈 수 있게 설정하였습니다. 페이지 중앙과 하단에는 고객들이 자주 찾는 메뉴들을 간단한 문구와 이미지를 함께 넣어서 제작하였습니다. 고객들은 첫 페이지 내에서 원하는 카테고리를 바로 클릭하여 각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회사의 로고는 가장 상단 왼쪽에 배치하였으며 전체 메뉴는 중앙과 클릭을 하면 전체 페이지로 메뉴가 나오도록 디자인하여 넣어드렸습니다. 한울 소개 메뉴에는 한울의 기본 내용들을 확인 가능하며 내용들이 깔끔하게 보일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. 제품 소개 메뉴입니다. 다양한 제품들을 확인할 수 있으며 원하는 제품을 클릭하면 더욱 자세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. 인증 메뉴에는 특허증과 인증서를 고객들이 확인할 수 있게 이미지를 넣을 수 있게 제작하였습니다. 커뮤니티 메뉴에는 고객들이 공지사항을 확인할 수 있으며 고객 지원 메뉴에는 고객들이 자주 묻는 질문과 자료실을 제작하여 홈페이지 내에서 상세한 정보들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고자 제작하였습니다. 17년 홈페이지 장인 홈피남이 빠르게 제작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만나요.